하도 시켜도 안 하길래 내가 찍어서 지금 주는 중입니다. 자, 아까 이름을 한 번씩 알아봤는데요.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많은 종류가 있어서 주문 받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냥 검정, 아이보리, 체크, 꽃 이렇게 지금 주문을 받고 있는데요. 숟가락, 국방 땡땡이, 블루 체크, 그레이 체크, 스모카 블루.
스모카 블러.
아, 이거
나라지. 얘는
해바라기? 뭐야, 핑크 꽃밭?
해봐라.
뭐라고 할까요? 암튼 그거 핑크색 예쁜데 그거 있죠.
<laughs> 아무튼 그거.
이거 나라 지킴이.
예쁘다. 그거 아니에요?
아, 예쁘다.
예쁘다.
나라 지킨 닷. 그죠?
네.
그거 수국이라고 우기는 카네이션.
빅플라워.
<laughs> 카네이션 같은데 수국이라는 이름의 아이보리 꽃이고요.
어,
블루 스타라고 하는데 자세히 보면 스타는 하얀색입니다.
스타는 하얀색.
근데 블루 스타예요. <laughs> 얘도 카네이션? 얘가 카네이션.
카네이션.
카네이션, 아이보리 바탕에 카네이션, 녹색 꽃밭, 아이보리. 아, 제일 잘 나가는 블랙이 없습니다. 블랙 어디 있습니까? 블랙. 이거 오늘 제가 해봤는데 너무 예쁜 한복 느낌이 나는 장미 꽃밭입니다. 그린 체크, 블루 꽃밭, 아이보리 꽃, 그레이 체크, 이렇게 여러 가지로 주문 제작과 네, 뭐니 뭐니 해도 제일 많이 나가는 건 블랙입니다.
블랙. 인기 스타 블랙. 얘는 인기 스타. 블랙.
블랙이 지금 몇 개가 나갔죠? 700개 넘게?
블랙이요. 혼자 700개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700개 돌파되고 있는, 나머지 애들은 뭐 100개 100개 이렇게 <laughs> 나갔는데 아이보리와 블랙은 아주 그냥
블랙은 꾸준하게 몇백 개씩.
수십 개가 하루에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예, 폴카닷과 2대째 바느질이 함께하고 있는 마스크 제작 현장입니다. 곧 신상이 나온대요. <gasps> 이거 양귀비, 양귀비.
양귀비.
오, 치마로 한번 입어보십시오. 이거 이쁩니다. 곧 신상이 나오는, 우와, 식탁보 하면 너무 <laughs> 예쁠 것 같은 색깔입니다.
예쁠 것 같습니다.
오, 이거 진달래인가요? 뭔가요? 이거?
예뻐요.
예, 열매도 있고요.
신상 곧 출시될 예정입니다.
와, 이거 빨리 만들어졌으면 좋겠는데, 이거.
이제 안감을 더 적게.